저 이걸로 고르겠습니다.
네, 그대로 가져가서 카메라 보여주시고요.
네.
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
죄송합니다.
주시고 어떻게 찾으면 신기할까요?
어, 아무렇게나 해주세요.
아무렇게나.
네.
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칠 거예요.
네.
그러게 되면 중간에서 한 장만 색깔이 바뀝니다.
어?
엄청 삐까번쩍해졌어요.
네.
혹시 어떤 카드 고르셨는지 기억해요?
저 골드 클로버 팔이요.
그쵸. 원래는 골드는 아니긴 한데 그 카드 한 장만 딱 선택하신 카드로 바뀌는 거죠.
네. 어?
저는 그대로 제가 내려놓을 테니까 거예요.
예.
좋아하시는 카드 있어요?
저 하트.
하트 좋아하세요?
네.
일에서 오 사이 숫자 하나만 얘기해 보실래요?
저 하트 삼이요.
하트 삼이요?
네.
아무거나 말씀하신 거 맞죠?
네.
하트 삼이라고요?
네.
끝났어요. 그대로 뒤집어 보시겠어요?
이거요?
아니요.
이거요?
나이스.